먼저 안마의자 뒤편 하단에 전원 코드가 잘 꼽혀 있는지, 전원 스위치가 켜져 있는지 확인합니다. 이제 전원 버튼을 눌러 안마의자 전원을 켜볼까요? 전원을 켠 후에는 사용자 감지를 위해 등받이에 등을 밀착해주세요. 사용자 확인이 완료됐다면 안마 코스 선택 화면이 나타납니다. 방향키로 원하는 코스를 선택한 후 확인 버튼을 눌러 안마를 시작합니다. 안마가 시작되면 정확한 다리 길이 감지를 위해 발 뒤꿈치를 발 안마부 안쪽에 밀착해주세요. 안마가 끝나면 안전을 위해 안마의자 각도가 유지됩니다. 전원 버튼 또는 원위치 버튼을 눌러 제품을 끄면 안마의자가 원위치로 돌아옵니다. 안마의자가 크게 느껴지는 사용자는 등받이는 세우고 다리 각도는 올려서 사용하세요. 안마의자가 작게 느껴지는 사용자는 등받이는 눕히고 다리 각도는 내려서 사용하세요. 다리 길이도 함께 조절하면 사용자의 체형에 더 잘 맞출 수 있습니다. 안마가 약하거나 세게 느껴질 때는 안마 속도와 에어 강도를 조절하세요. 안마 세기 조절 버튼을 누르고 화살표로 원하는 항목을 선택한 다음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어깨 위치가 안 맞는 것 같은데요? 어깨 위치 조절 버튼을 눌러 위아래 방향키로 안마볼 위치를 조정한 다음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어깨에 에어 안마부가 닿지 않는다면 어깨 안마부를 당겨 폭을 조절해보세요. 폭은 3단계로 조절이 가능하며 끝까지 당겼다가 놓으면 1단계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온열 버튼을 눌러 온열 기능을 켜고 끌 수 있습니다. 온열 세기를 조절하고 싶으면 메뉴 버튼을 눌러 설정을 선택한 후 온열 세기를 선택해 원하는 부위의 온열 세기 단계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안마를 할 때마다 일일이 설정하기 번거롭다면 메모리 기능을 사용해보세요. 리모컨의 메모리 버튼을 눌러 메모리 코스 저장을 선택해주세요. 저장할 사용자명을 선택하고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저장된 메모리 코스를 실행할 땐 메모리 버튼을 눌러 메모리 코스 실행을 선택합니다. 원하는 코스를 선택하면 안마가 시작됩니다. LG 힐링미 안마의자와 함께 편안한 휴식을 즐겨보세요.